이천이십육 년 이월 일 일 다시 선택하는 삶. 많은 사람들이 변화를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는 달라져야지. 이제는 흔들리면 안 되지. 이제는 믿음으로 살아야지. 하지만 이런 다짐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 변화를 의지력의 문제로 내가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변화는 내 의지를 쥐어짜는 것이 아니라 선택하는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자유의지는 정체성을 만들지 않습니다. 이미 당신의 정체성은 그리스도 안에서 결정되었습니다. 자유의지는 그 정체성 위에서 어떻게 살아갈지를 선택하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잘못된 선택을 우리가 해도 우리의 신분, 자녀의 신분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선택은 감정보다 위에 있다. 감정은 선택을 방해할 수 있지만 선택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믿음이란 기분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기준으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조용합니다. 늘 확신에 차 있지도 않습니다. 그저 다시 또 선택할 뿐입니다. 성령께서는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밀어붙이지도 않으십니다. 죄책감으로 움직이게 하지 않으시고 두려움으로 몰아가지 않으십니다. 성령의 음성은 늘 부드럽고 선택권을 남겨둡니다. 네가 원한다면 이 길이 있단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넘어짐 이후의 선택. 넘어졌을 때 가장 중요한 선택은 이것입니다. 도망칠 것인가 머물 것인가. 하나님은 넘어졌을 때 멀어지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그냥 그 자리에 머물어라. 머물라고 하십니다. 정죄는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습니다. 정죄는 당신을 고립시키지만 성령님은 당신을 관계 안에 머물게 하십니다. 순종은 조건이 아니라 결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순종을 사랑의 조건으로 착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순종은 이미 사랑받고 있다는 결과입니다. 아이는 사랑받기 위해 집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집에 머물기 때문에 사랑받는 겁니다. 매일매일의 작은 선택. 삶을 바꾸는 것은 큰 결단이 아닙니다. 아주 작은 선택입니다. 오늘 내 생각을 어디에 둘 것인가? 오늘 내 마음을 정죄할 것인가? 인도할 것인가? 오늘 하나님을 내가 멀게 느낄 것인가? 가까이 계신 분으로 알 것인가? 자유는 책임이 아니라 당신의 능력입니다. 자유는 무엇이든 해도 된다는 면허가 아닙니다. 자유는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자유는 방종을 낳지 않고 성숙을 낳습니다.
성숙은 실수하지 않는 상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언제든 선택할 줄 아는 상태입니다. 삶으로 드리는 선언. 이제 삶의 선언을 조용히 드립니다. 나는 정죄가 아니라 진리를 선택할 것이다. 나는 두려움이 아니라 신뢰를 선택할 것이다. 나는 도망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머무른 것을 선택한다. 오늘의 선택은 내일도 필요하고 내가 넘어진 이후에도 다시 필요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변하지 않습니다. 나의 영은 이미 하나님과 완전히 연합되어 있고 나는 이미 사랑 안에 있습니다. 이제 조용히 숨을 쉬며 이 사실 안에 나는 머물 것입니다.